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 다르지 않고 공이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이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담까지 몰랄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예, 우리 옥성 대둔사에 오셨습니다. 뮤지컬 사명대사 갈라쇼라고 돼 있는데, 저도 가끔씩 뭐 자주 못 옵니다만 대둔사 오면은 늘 우리 구미에서 멀리 있고, 그래서 아까 보니까 상주 회장님도 오시고 이러시는데, 그래서 이런 그 사명대사 갈라쇼 같은 것을 좀 자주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사람들이 대둔사에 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가 주신 거에 대해서 스님 감사하고, 우리 지역의 큰 어르신이신 우리 대종사 법등 큰 스님 팔교구 회장님 함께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대둔사는 안 오게 되는 이런 사회적인 구조 속에서 이런 걸 어떻게 잘 이게 잘 우리가 우리 후손들이 역사적으로 보존하고 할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주차장에 좀 이렇게 돌도 내려가고 또 뭐 이게 전선이 이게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화재 위험도 있고 해서 그 갈라쇼든 이런 뭐 음악회든 산사음악회가 뭐 매년 있어서 우리 불자들이 꼭 모여서 소통하고 또 음악을 감상하고 또 아이들 이렇게 댄스 치는 걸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겠습니다. 우리 양진호 시의회 부의장님 또 정문수 도의원님, 우리 시의원들 많이 오셨는데 오늘 좋은 관람 되시고 저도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 함께 하셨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산사음악회 하기에는 너무 좋은 날씨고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이 오늘 뮤지컬이라는 무대 위에 사명대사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분의 삶과 정신을 한번 다시 한번 들여다보자 라는 승병을 일으켜서 나라를 지킨 스님, 그리고 이분이 협상의 달인이었다. 간에 두루 평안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꿈이 현실로 끌어올려 주신 저쪽에 계신 우리 어디 갔노? 서원스님, 정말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대둔사 하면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가고 있는 그러한 사찰이었습니다. 제가 시인이 되고 10여 년 전에 대둔사 인사드리러 올라오니까 정말 이렇게 천년고찰에 많은 보물이 있을 법도 했었는데 그 당시 현종 스님으로 기억합니다. 같이 학예사들하고 같이 이제 한 몇 년을 찾아가지고 좀 전에 시장님이 얘기했는 것처럼 내점의 보물과 또 유물도 찾아내고 해서 이제는 말씀드리고 우리 장명스님, 우리 시장님도 말씀했습니다만은 우리 구미.
예, 마지막 축사는 조계종 총무원을 대표하여 조계종 문화부장이신 성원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도는 꿈을 꾸고 아, 내가 가야겠다. 그러고는 이제 와서 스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스님, 저는 풀이나 뽑고 기도나 할 테니까 <laughs> 저에게 많은 것을 바라지 마십시오. 건방지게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네, 직지사로가 신목화상을 만나 그곳에서 궁극의 도리가 모두 잃고 혈혈단신으로 직지사로 출가하니 이때 유정이라는 법명을 받네. 예, 단무하여 모든 중생 구제하라는 뜻으로 사명 법명을 얻었네.
어겼네 모든 중생 구제하라 하지하네.
사명 대사.
단지 철벽산을 뚫고 나갈 뿐 어찌할까.
아, 그래. 일단 그 성벽을 높이고, 에이? 그 호를.